일부러라도 넘어져 봐야 할 이유들. 나는 학생들에게 로봇을 고장내보라고 합니다. 로봇이 넘어지고 고장나야 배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렇지 않으면 로봇 공학자는 아무것도 배울 수 없습니다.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. 넘어지지 않으면 아무것도 배울 수 없습니다. 넘어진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. 중요한 건 넘어진 것으로 인해 내가 무엇을 배우고 얻었느냐 하는 것입니다. 우리는 항상 승리하고 항상 성공할 수 없습니다. 일부러라도 넘어져 볼 필요가 있습니다. 넘어져 봐야 다른 넘어진 사람을 이해하는 공감 능력이 생깁니다. 다시 넘어지지 않는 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. 넘어지고 고장나 봐야 성능이 더 크게 업그레이드 됩니다.